여러분 반갑습니다. 텃밭에 가자입니다. 오늘 양파 심으려고 밭에 왔습니다. 양파 심으려고 밭에 왔습니다. 어, 양파는 어, 흰 양파하고 적색 양파하고 두 가지를 심을 건데, 흰 양파 하나는 이렇게 노지에서 키워 가지고 다발로 이렇게 나오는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포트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거, 이렇게 종류를, 흰 양파 종류는 두 가지, 그 다음에 적양파는 요거 판 요렇게 반판입니다. 반판 반판 보면 트레이 안에 하나가 심겨져 있는 양파도 있고 두 개 심겨져 있는 것도 있거든요. 두 개 심겨져 있는 거는 나눠 가지고 하나씩 심어도 되니까 그렇게 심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파 심기 전에 토양살충제 가루로 되어 있는 거를 포트에다가 좀 넣어 가지고 물을 한번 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뽑아가 심을 거고, 심는 방법은 뭐 구멍에다가 한 구멍에다가 하나씩 심는다, 이거는 기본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양파를 너무 어, 땅에 너무 얕게 심으면 뿌리가 빨리 말라 가지고 이제 뿌리 활착이 안 되고 빨리 말라 죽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깊게, 원래 포트, 포트에 심겨져 있는 거는 포트보다 뭐, 어, 깊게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깊게 심어 주시고, 그렇게 상황이 안 된다 하시면 일 센티미터보다 밑으로 조금 더 해 가지고 심어 주시면 이제 뿌리가 잘 자라고 잘 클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요즘 날씨가 너무 지금 뭐 십일월 달이 다 돼 가는데도 날씨가 낮 기온은 너무 덥잖아요. 그죠? 이렇게 양파를 너무 더울 때 심으면 이제 봄에 이제 싹이 올라와 올 때 이제 순양파가 많이 생겨 가지고 양파 이제 뿌리는 안 굵어지고 이제 꽃을 피우는, 양파 꽃이 피는 대가 올라와서 양파 수확이 조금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지금 양파 심는 시기이기 때문에 남부 지역에는 뭐 말부터 십일월 초까지 양파를 심는 시기고, 더 빨리 심는 분들은 벌써 심으신 분들도 있고, 그런데 저는 오늘, 오늘하고 내일하고 양파를 조금씩 조금씩 해서 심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양파를, 흰 양파랑 적색 양파를 이렇게 쭉 한 골에다가 쭉 심었습니다. 노지에서 키운 양파 모종이랑 포트에서 키운 양파 모종. 자, 여기서부터 여기 물기 있는, 여기 물기 없는 곳이 있고 여기 물기 있는 곳이 있잖아요. 그죠? 물기 있는 곳은 포트에서, 포트에 키워서 심은 양파들이고요. 그다음 여기 물기 없는 이쪽으로는 노지에서 키운 양파 모종을 음, 심어 봤습니다. 작년에도 노지에서 키운 거랑 포트에서 키운 거랑 모종을 두 가지를 사서 심어 봤는데, 음, 노지에서 그냥 밭에서 씨앗을 뿌려 가지고 키운 모종이 잘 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두 가지를 섞어 가지고 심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해 가지고 어, 양파 모종을 이렇게 심는 모습을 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는 제가 하는 방식대로 그냥 제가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심었으니까 물을 한번 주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